GEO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검색 순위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가 답변에 인용하는 정보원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각기 다른 AI 엔진들은 선호하는 출처가 다르다는 거죠. 만약 제가 그 선호도에 맞추지 못하면 답변 상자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ChatGPT는 브랜드 충성도가 높습니다. 공식 웹사이트를 가장 먼저 확인하죠. 권위 있는 도메인, 구조화된 데이터, 명확한 소유권, 쉽게 말해 제조사에 직접 물어보는 것과 같다고 보면 됩니다. Google AI Overview는 멀티미디어 수집가입니다. 풍부한 페이지를 신뢰합니다. 비디오, 이미지, 스키마, 특히 유튜브. 한국에서는 네이버 콘텐츠가 묶여있기 때문에 여전히 색인되고 인용되는 블로그는 티스토리입니다. Perplexity는 트렌드 연구자입니다. 최신 정보, 신뢰할 수 있는 뉴스, 끊임없이 업데이트되는 출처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 한국적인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네이버는 외부 AI crawler가 블로그나 카페에 접근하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한국어 데이터 풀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들은 유튜브에 더 의존하게 됩니다. 에이아이들은 티스토리에 더 의존하게 됩니다. 다시 피티에 추천받고 싶으세요? 공식 사이트 수준을 높이세요. 스키마 마크업, 상세한 제품 페이지, 풍부한 FAQ, 투명한 회사 소개 페이지, 인용 자료, 업데이트 로그, 기계가 읽기 쉽고 포괄적인 내용을 담아야 합니다. 일. 구글 에이아이오는 유튜브에 올인하세요. 리뷰 올리고 튜토리얼 만드시고 전문가 인터뷰도 넣고 상세한 설명하시고 타임스탬프 넣고 정확한 자막 넣으세요. 관련 자료 링크, embed 페이지에 구조화된 데이터 넣으세요. 일. 한국에서는 티스토리를 활용하세요. 일관성 있고 고품질의 게시물을 올리세요. 자연스러운 키워드, 내부 링크, 에이아이가 그대로 인용할 수 있는 요약. 일. 권위를 빌리세요. 해당 주제에 권위 있는 매체나 크리에이터와 협력하세요. 업계 미디어에 기고문 올리세요. 신뢰할 수 있는 유튜버와 협업하시고 평판 좋은 언론사에 보도자료 배포하세요.